1강은 부자의 마인드셋이었다면 2강에서는 너바나님의 200억 투자 레시피, 저환수 원리에 대해 배웠습니다. 개인적으로 저환수 원리 내용을 들으며 얼부를 알기 전 매매한 영옥이 생각이 많이 나더라고요. 너바나님이 말하는 저환수 원리에 하나도 맞지 않았던 아파트였습니다. 한때는 나, 남편, 딸 세 식구 오순도순 살았던 추억의 아파트인데 우리 부부가 공부해서 사지 않았다는 점, 부모님 권유로 구매했다는 점이 지금도 후회됩니다. 매매는 내 인생에서 가장 큰 쇼핑인데 말이죠. 이 강을 듣고 선배와의 대화를 하러 서면으로 갔습니다. 선배님이 먼저 오프라인으로 제안해 주셔서 감사한 마음으로 다녀왔는데요. 투자를 하면서 어려웠던 점, 워킹맘의 시간관리, 120 가족 지키는 방법까지 같은 워킹맘 투자자인 선배님 답변을 들으니 마음이 한결 가벼워지고 자신감도 생겼어요. 열반 기초는 들으면 들을수록 한 번이 아닌 1년마다 들어야 하는 정규 강의라고 생각해요. 수도권 투자니 지방 투자니 시장 상황에 따라 변할 수 있지만 저는 너바나님의 이 부자 레시피는 오랜 시간 변하지 않아 월부가 더 믿음이 갑니다. 곧 3강도 기대하며 영상 마치겠습니다.